자, 우리 중3 A반 6주차 주간 클리닉 해설 강의 시작할게요. 자, 따라 1번 요거 무슨 내용이었지? 희망이 있으면 우리 끈기를 가지고 더 노력할 가능성이 높다. 우리 그 뭐와 뭐의 관계성? 희망과 인내심 간의 관계죠. 이거 다음에 뭐 나왔지 내용? 첫 번째 예시가 나왔어. 맞죠? 그 다음에 바로 우리 요거 연결고리 찾기로 했지. 다음에 또 다른 예시가 나왔어. 그리고 마지막에 정리하는 내용이 나왔죠. 따라서 정답 몇 번? CAB 4번입니다. 다음 2번 넘어갈게요. 2번 잘못 쓰인 거. 얘들아, 우리 여기 쭉 보다가 무슨 내용이니? 아, 같은 내용, 같은 거네. 자, 4번 봅시다. 우리 keep 목적어 from ing는 목적어가 ing 하는 것을 막다. 근데 목적어 생략해도 되지. 근데 여기서 자, 이 문장 해석해보자. 그 이유는 has to do with 관련이 있습니다. 인내심과 관련이 있습니다. 근데 그게 무슨 말이냐면 희망은 준다는 거야. 그들에게 어떤 의지를 준다는 거야. 어떤 의지? 희망은 시도하는 것을 막는 의지야, 시도하는 걸 계속 하도록 하는 걸 하는 의지지. 어떤 의지야? 계속 하게끔 하는 그런 의지죠. 따라서 뭐로 바꿔야 돼? Keep on, on 생략해도 되고 그 다음 ing로 바꿔줘야 되겠죠. 자, 정답 4번입니다. 다음 3번. 자, 이것도 내용 무슨 내용이었죠? 우리 이거 핵융합 에너지 뭔가 대책으로 내놨는데 이거 어떤 여러 단점들 때문에, 한계점들 때문에 지금 바로 사용될 수는 없다. 이런 내용이었죠. 자, 우리 여기 4번 문장 볼게요. 대부분 전문가들은 동의합니다. 뭘 동의해? 우리가 대규모의 에너지를 발생할 수 있을 거라고? 아니죠. 이게 한계였잖아. 할 수 없을 거라고. 따라서 likely가 아니라 뭐로 바꿔야 돼? Unlikely죠. 얘들아, 우리 be likely to도 너무 많이 나온다 했지. 뭐뭐일 것 같다. 뭐뭐이기 쉽다. 됐나요? 다음 4번 넘어갈게요. 자, 얘들아, 요거 우리 4번 보면 자, 주어 많은 이들 many, many 자체가 대명사로도 쓸 수 있죠. 따라서 many are 다음 고려하고 있는 중이대. 그러면 진행형 적지. Many are 뭐겠어? Considering. 우리 consider A as B 요거 잘 생각해야 돼. A를 B로 간주하다. Are considering 뭐? Nuclear fusion, nuclear fusion as a new solution. 다음에 뒤에 뭐 적어야 돼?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 To address the need for clean energy 이렇게 적으시면 됩니다.
다시 are considering nuclear fusion as a new solution to address the need for clean energy. 됐나요? 다음 5번 갈게요. 어법상 틀린 거 뭐가 틀렸니, 얘들아? 자, 3번 봅시다. 이거 문장 길어. 자, 나는 동의합니다. 어떤 의견. 자, 우리 이제 이 that절 안에도 주어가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왜? 우리가 명사 동격의 접속사지. 그럼 여기 안에서는 여기서 여기까지가 주어겠죠. 자, 어떤 토양, 어느 곳에서든 그 토양질에 대한 그런 관심, 주목 이런 것은 필수적이다. 즉 이게 진짜 주어니까 여기는 is를 적어줘야 되겠죠. 따라 정답 3번입니다. 다음 6번 잘못 쓰인 거 뭐지? 자, 여기 쭉 보다가 여기 봅시다. 그 노력은 관련 있습니다. 뭐 다양한 농사 기술들과. 그 농사 기술들은 어떤 기술들이지? 어떤 사이즈 그 땅, 어떤 사이즈 땅에서든 간에 실행될 수 있는 그런 농사 기술들이 필요하다는 거잖아, 맞지? 즉, can not이 아니라 뭐로 바꿔줘야 돼? Can be implemented 이렇게 적어줘야 되겠죠. 다음 7번. 7번 어법상 틀린 거 그래서 여기 쭉 보면 자, 이거 무슨 내용이었니? 아, 쌤 요거 내용 관련해서 얘기는 거의 안 했죠. 자, 여기 5번 여기 있는 문장 봅시다. 만약에 너가 어떤 잘 따르지 않는 사람, 즉 순응하지 않는 사람이 되기를 원한다면 너는 기억할 거야. 더 명확하게. 어떤 거? 그 시간들. 어떤 시간들? 너가 뭔가 힘들었던 시간들, 그 규칙에 대해서 뭔가 도전했던 그런 시간들을 더 잘 기억할 거래. 뭐보다? 너가 그것들을 따랐을 때의 시간들보다. 즉 우리 the times를 받아줘야 되겠지. 따라서 that이 아니라 those입니다. those. 따라서 정답 5번. 다음 8번. 자, 우리 not only가 앞에 나오면 도치가 일어납니다. 그럼 주어는 뭐야? 기억은 이게 주어잖아요. 그리고 동사는 앞에서 동사 바뀌다잖아. 그러면 not only 일반 동사니까 do를 적고 주어 memories, 다음 동사 원형 change 됐나요? 자, 기억이 뭐로 바뀔 뿐만 아니라 into new ones, 새로운 형태로 바뀔 뿐만 아니라 그 다음 쉽죠? 뭐야? We also pick and choose. 우리는 또한 집고 선택합니다. 뭐? 무엇을 기억해야 될지에 대해서 what to remember. 됐나요? 다시 말할게요. Not only do memories change into new ones, 콤마 we also pick and choose what to remember. 됐나요? 다음 문법 넘어가겠습니다. 얘들아, 우리 이거 분사 배웠지? 여기는 그래도 막 어렵진 않았을 거야. 자, 우리 자, 경험하는 여행자 이게 보다는 우리 experienced 하면 우리 거의 단어로 외워야 되잖아. 뭐야? 노련한, 숙련된 그런 여행가들. 즉 experiencing이 아니라 pp experienced라고 적어주시면 됩니다. 다음 2번. 자, 그 movie가 감동을 주는 거, 감정을 불러 일으키는 거니까 touching 맞죠? 다음 3번. 요것도 그 travel 가이드북이 혼란을 주는 거니까 pp가 아니라 confusing을 적어주시면 됩니다. 다음 B의 1번. 자, 우리 요거 주화 좀 어려워했던 거잖아. 뭐뭐 한 채로, 남겨진 채로. 자, 나의 어머니의 치킨 커리는 뭐야? 남겨져 있어. 뭐? 만져지지 않은 채로. 그런 상태로. PP형이죠. 따라서 untouched입니다. 다음 2번. 자, 그 수학 문제는 혼란스러움을 감정을 불러일으키는 거죠. 따라서 puzzling을 적어주시면 돼요. E 빼고 ing. 다음 3번. 자, 얘가 이런 감정을 만족감을 받은 거야. 그러면 이건 be동사로 생각하고 뭐야? Be satisfied with죠. Be satisfied with. FIED예요. 다음 4번. 우리 keep 목적어 ing, 목적어가 계속 뭐뭐 하도록 하다. 뭐야? 줄리아는 계속 내가 나를 계속 기다리게 한 거야. 2시간 동안. 즉 keep 목적어 ing죠. waiting입니다. waiting. 다음 C의 1번. 자, 이거 외워야지. Be pleased to. To. 자, 감정을 내가 느낀 거죠. I am pleased to meet you again. 됐나요? 다음 2번. 새로운 곳에 가는 것은 언제나 재미있다. 우리 감정을 불러일으키는 거니까 interesting 적어야 되겠지? 따라서 자, 우리 going to new places. 이거는 is 뭐야? 항상 재밌다. 항상 재밌다. interest를 ing로 바꿔주면 되죠. 다음 3번. 자, 우리 요거 지각 동사예요. 어떻게? 목적어, 목적보어. 목적어와 목적보어의 관계가 능동일 때는 목적보어 자리에 동사 원형이나 ing죠. 따라서 난 봤어. 뭐? The sun. 그 태양이 sinking. 지는 것을. 어디 아래로? Below the horizon. 수평선 아래로. 되나요? 다음 4번. 그 요까지가 주어죠. 그러면 뭐야? 처음에 the person을 박아주고 다음 우리 현재 분사, 이 사람이 일을 하는 거죠. 능동이니까 working at the customer service center 됐나요? 다음 5번. 자, 요즘 대부분 더 많은 사람들이 원해, 사기를. 뭐? 목적어 바로 나와야지. 뭘 사기를? 신선한 음식을. 근데 이 음식은 재배된 거죠. 어디서?
그 가족 농장에서. 그래서 자라나는 게 아니라 지금 재배된 거야. 자란 그런 신선한 음식들. 따라서 grown by family farms. 됐나요? 여러분, 이거 해설 듣다가 모르면 꼭 쌤한테 질문하셔야 돼. 됐죠? 다음 D의 1번. 요거는 쌤이 어떻게 해석하라 했어? 솔직히 이거 접속사 크게 중요하지 않아. 여러분들이 적은 거 보고 의미가 맞으면 쌤이 다 맞다 할 거예요. 다 뭐야, 뭐뭐 하는 주어 이렇게 해석하기로 했죠. 너무 일찍 일어난 나는 너무 피곤했다. 즉 너무 일찍 일어났기 때문에. 굳이 때문에라고 안 적어도 돼. 의미만 맞으면 돼요. 다음 2번. 그녀 가장 좋아하는 노래를 크게 노래를 하는 나의 여동생은 그녀의 방을 청소했다. 뭐야? 노래하면서 청소한 거죠. 이렇게 의미가 와닿으면 돼요. 다음 3번. 자, 새로 문 연 가게에 들어서는 너는 발견할 거야. 이렇게 그대로 쌤처럼 적어도 되고 또는 정답은 뭐뭐 하면이라고 하는데 크게 의미 없습니다. 새로 연 그 가게에 들어서면 너는 발견할 거야. 자, 됐나요? 따라서 뭐 1번은 때문에, 2번은 동시동작 뭐뭐 하면서, 3번은 조건 뭐뭐 하면. 됐나요? 다음 A 1번. 우리 다 both A and B 빼고 나머지는 다 B에 맞춰주기로 했지, 수를. 그러면 bedrooms 복수니까 need. 다음 2번 해석상 뭐뭐인지 아닌지 나 궁금합니다. 뭐뭐인지 아닌지에 대해서 whether이죠. 다음 3번 우리 요거 의문사가 명사자리 오면 의주동이죠. 뭐 지금 no의 목적어 자리지 여기가. 따라서 의주동. 따라서 앞에 거. 다음 우리 둘 다 비록 뭐뭐일지라도 뭐뭐임에도 불구하고라는 뜻이야. 근데 얘는 접속사고 얘는 전치사지. 자, 근데 뒤에 있는 게 뭐야? 노력. 그녀의 마음을 컨트롤하기 위한 그녀의 모든 노력이야. 그럼 이게 여기서는 명사니까 전치사 despite를 적어줘야 되겠죠. 다음 5번. 자, 이거 중요하다 했어. 쌤이 양보의 부사절, 조건 부사절. 즉, 아, 다시 양보 아니에요. 시간이나 조건의 부사절. 즉, if가 만약 뭐뭐라면이라고 해석이 될 때는 미래시제 대신 현재시를 적기로 했어. 근데 여기서는 뭐야 뜻이? 뭐뭐인지 아닌지란 뜻이죠. 따라서 미래시제를 적어도 된다. 왜냐면 미래라고 나와 있으니까. 다음 6번. 자, 요거는 병렬이죠. 너는 볼 수 있어. 뭐 어떤 남자가 drowning 그리는 거를 바다 안에서. 그리고 잠깐만, drowning? 여러분, 쌤 갑자기 drowning? 어휘가 너무 헷갈리는데 순간. 자, 여러분 지금 사전 찾고 있습니다.
여러분, 막 물에 빠져 죽다, 익사하다, 흠뻑 젖게 하다 이런 뜻이네요. 자, 너는 볼 수 있어. 어떤 남자가 막 그 바다에 빠져 있는 거를. 그리고 병렬이죠. 뭐 얘랑 얘랑 소리치는 걸 볼 수 있어. Shouting이죠. 다음 B의 1번. 자, 여러분, 우리 요거 쌤이 그냥 해석은 안 할게. 예를 들어, 반면에, 따라서, 이처럼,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 정답 C, A, D, E, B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만약에 의문점 되면 쌤한테 질문하세요. 다음 C번 갑시다. 자, 너 계산해봤니? 목적어 자리지. 근데 목적어 자리에 의문사가 들어왔네. 그러면 의주동이야. 따라서 how much 주어 you 동사 need to save 되나요? 그 다음 2번. 난 설명할 거야, 너에게. 이것도 마찬가지로 의주동이야. 근데 여기선 주어가 좀 길어. 자, 무엇을 의미하는지. 이 책 표지에 있는 그림이. 그 뭐야? What? 그 다음 주어는 이 책 표지에 있는 그림이니까 뭐야? The drawing on this book cover 마지막에 means죠. means. 자, 여러분, 요거 means예요. means. 3번. 우리 요거 guess 이런 것들은 의문사 맨 앞에 적기로 했었죠. 따라서 who do you guess will win 또는 will 대신 who do you guess is going to win 적으셔도 됩니다. 다음 4번. 나의 어머니는 잊었어. 뭐 어디에 뒀는지. 이것도 의문사가 목적어 명사절 자리지. 따라서 의주동 where she left 또는 대과거니까 had left 적으셔도 됩니다. Her glasses. 자, 우리 요까지 하고 여러분 요거 시험 본다고 고생했고 모르는 거 있으면 쌤한테 꼭 물어보고 틀린 거는 오답노트 꼭 작성하세요. 고생하셨습니다.